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많은 분들이 여기서는 특별배당금 준다, 여기서는 특별배당금 안 준다, 어쩐다 저쩐다 말이 많아요. 물론 결론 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특별배당 제가 생각하는 거 논리와 근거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그냥 한방 그냥 시원하게 막 그냥 세리 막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뭐 이런 거는 급하잖아요. 막 성격 급하잖아요. 그죠? 뭐 돈 관련된 거는 막 그냥 그런 거 온다 아닙니까? 그죠? 예, 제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세리 막 그냥 막 제가 화끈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보십시오. 삼성전자는 이어 따라서 당초 예정한 대로 2021년 실적을 마감한 후에 free cash flow 여부와 조기 환원 여부를 공유할 것인데, 예, 것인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항상 다음이, 많은 사람들이 저기 free cash flow의 50%를 준다, 그거에 그냥 다 꽂혀 있어요. 물론 그걸 기본적으로 주는데 이 말이에요. 그걸로 여부를 결정할 것인데 아직 배당 및 자사주 매입, 뭐 소각, 자사주 매입 못해요. 지분 지금 지분 지켜야 되니까. 자, 예, 그건 말도 안 되고 배당인데, 자, 뭐 소각 뭐 이런 거 안 합니다. 예, 이런 거 특정한 방법을 정한 건 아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free cash flow로 공유할 것인데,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사업별 업황 전망 등 제반 여건을 감안해 가지고 주겠다. 자, 여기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free cash flow를 기본으로 주겠는데, 예, 사업별 업황 전망 등 제반 여건을 감안해서 주겠다. 이 말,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정말 순진하게 50%니까 투자 많이 했으니까 우리 안 받아요, 못 받아요, 이런 바보 같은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 거기선 준다는데 왜 맨날 뭐 거기서는 준다는데 우리는 안 받아요, 우리는 뭐 못 받는데요, 투자 많이 해서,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자, 제가 하나하나 크게 두 가지 이유로 특별배당금 주는 이유 지금부터 끝까지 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자, 여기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것은 사업별 업황 전망도 고려하겠다. 그러면 2021년뿐만 아니라 2022년 업황 전망도 고려하겠다는 거예요, 특별배당에. 자, 보시면 이게 삼성전자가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전체 매출이 매출, 반도체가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몇 퍼센트입니까? 예, 33%예요. 33%. 반도체, 디램, 낸드, 뭐 모바일 AP 이런 게 다 포함해서 반도체는 파운드리까지 다 합쳐서 계산을 해요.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딱 보면 영업이익이 53%예요. 반도체가 매출은 아까 전에 차지하는 비중이 33%인데, 예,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입니까? 예, 53%, 반이 넘어요. 반도체가. 그렇다 치면, 예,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건 뭐냐면, 자, 아까 전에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죠. 예, 사업별 업황 전망, 예, 업황 전망이 좋으면 Free cash flow는 2021년을 기준으로 하는데 2022년에 업황이 앞으로 좋을 것 같으면 더 줄 수도 있다, 이 말 아닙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자, 삼성전자 지금 3분기까지 실적이에요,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삼성전자 연결 당기순이익, 연결, 이게 3분기까지입니다. 뒤에 있는 52기, 53기는 작년, 재작년이에요. 작년, 재작년 전체 당기순이익입니다, 여러분. 전체 당기순이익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딱 보시면, 예, 올해 3분기까지 나온 당기순이익보다 적습니까? 많습니까, 여러분? 예, 예, 올해보다 적어요. 당기순이익이. 무슨 말이냐면, 아직까지 삼성전자 4분기, 올해 한 해 다 제가 봤을 때 한 해 다 끝나면 연결 당기순이익이 한 40조는 넘어간다고 봅니다. 40조가 넘어가면 작년에 20조, 26조, 재작년에 21조인데 배당금을 얼마 줬습니까, 평균? 예, 거의 2,000원 정도 주지 않았습니까? 2,000원, 1년에 2,000원 줬잖아요. 근데 올해는 지금 여러분 얼마 받았어요? 다 합쳐봐야, 예, 거의 뭐 한 1,400원, 뭐 그 정도 됩니까? 그 정도 왔다 갔다 하죠. 뭐 1,500원 좀 안 되는데, 자, 작년, 재작년보다 당기순이익이 훨씬 많아요. 물론 투자도 많지만 당기순이익도 훨씬 많다. 예, 지금 배당금, 현금 배당금 총액이 3분기까지만 거의 한 7조 정도 나왔는데, 그전에는 20조, 그전에 10조. 자, 그래서 저는 예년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자, 이익이 좋다. 야, 그러면 여러분, 자, 앞으로의 전망도 감안해서 배당금을 주겠다고 했는데, 자, 내년에는 영업이익이 지금 올해가 한 52조, 내년에 거의 60조 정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배당도 향후에 좋으니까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아쉽게도 free cash flow로 이야기하시는 분이면 잉여 현금 흐름을 이야기하시는 분이 많은데, 아쉽게도 삼성전자는 free cash flow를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예. 그래서 특별배당 규모에 대한 예상하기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예, 주주들에게 잔여 재원에 대해서는 변함없이 주겠다. 최대한 한번 어쩌든가 뭐 끌어당겨 가지고 줘보겠다. 뭐 그런 이야기에는 변함이 없고, 기본적으로 향후의 영업 흐름, 향후의 실적 흐름도 감안해서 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 구멍을 열어놓은 거예요. 삼성전자에서 이미 현금 많이 가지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구멍을 열어놨는데, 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삼성 일가에서 상속세 납부를 위해 가지고 계열사 주식을 매각을 하고 있어요. 홍라희 지금 이재용 부회장 어머님이시죠. 이분은 1조 4천억 정도 삼성전자 주식을 팔아요. 이부진 호텔 신라 사장은 2,400억 정도 팔아요. 이서연 이사장도 삼성생명, 삼성 SDS 주식을 지금 몇천억씩 팔아요. 왜냐? 상속세 납부해야 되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같은 이재용 회장은 상속세 납부 안 합니까? 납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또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삼성 일가 주식 담보대출 금액이에요. 자, 주식도 팔지만 지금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자를 또 그 대출을 받아서 상속세를 또 납부를 하는 거예요. 돈이 없으니까 주식도 팔고 대출도 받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실제 부모님이, 여러분 형제가 지금 상속세 납부 때문에 있는 거 지금 주식 팔고 막 대출 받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있는 거 없는 거 자기 돈이 없으니까 이제 대출 받고 있는 주식 파는 거 아닙니까? 그 몇 조씩 되는데, 그렇게 지금 상황인데 배당금을 안 주겠냐고요. 특별 배당금을. 우리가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상식적인 선에서. 저는 배당금, 특별 배당금 어떤 형식으로든 간에 100% 저는 나온다고 생각해요. 물론 금액이 크거나 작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상속세에 대해서는 우리가 걱정 안 해도 된다. 아, 상속세가 아니라 특별 배당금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거는 삼성전자가 28일, 지난 28일 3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2023년까지 3년 동안 주주환원 정책을 유지할 거다. 이에 따라서 올해부터 기존 배당 이상의 잔여 재원이 있을 경우 주주들에게 배당한다는 계획에는 변함이 없다. 물론 free cash flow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했지만 잔여 재원이 있을 경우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분명히 그 전에 삼성전자에서 어떤 걸 열어놨냐면 사업별 업황 전망 등 제반 여건 이런 거 다 감안해서 앞으로의 이런 업황 전망 이런 거 감안해서 우리가 알아서 좀 챙겨줄게, 최대한 줄게. 우리 저기 뒤에 상속세 이런 것도 있잖아. 그걸 공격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앞에다 대놓고 우리가 이런 이런 저런 까지 많이 걸려 있으니까 하여튼 최대한 하여튼 뭐 거시기 할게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제가 제발 제발 그렇게 머리 나쁜 이야기, 우리가 먼저 안 준대 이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런 이야기 하지 말고 많이 준다더라, 어떻게 해서든 줄 거다, 그렇게 가면 저는 틀림없이, 예, 이번 특별배당금 어느 정도 이상은 분명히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